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은요, 아침에 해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흐렸거든요. 사실은 어제 새벽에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요. 그나마 제가 햇빛 보여주겠다고 여기다가 조금씩 내놔던 아이들을 저녁에 밤에 싹 들여놨어요. 들여놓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날씨가 흐리더라고요. 제가 있는 대전은 이 비 예보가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혹시라 몰라서 제가 약물 관수를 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맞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안으로 전부 들여놨는데요. 지금 해가 이렇게 떴어요. 늦음악기 제가 일어나서 한 아홉 시까지는 해가 없어가지고 그냥 있었거든요. 지금 현재 온도가 십팔 도예요. 어제 저녁에 비 때문에 혹시라도 싶어서 들여놓을 때도 밤늦게 온도가 십 도였어요. 어제하고 오늘은 온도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약물 관수 했잖아요. 약물 관수를 했는데 제가 물 관수하고 약물 관수하는 거하고 반응이 조금 다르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난번에도 약물 관수 해놓고 물 반응하지 않는다고 막 보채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조금 진드감치 기다려 보려고요. 이게 약물 관수를 하면 물 반응이 전혀 없는 건 아니고요. 조금 늦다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진드감치 기다리려고 하고, 오늘하고 내일하고 중간중간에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걸 내놓자함도 아니고 안 내놓자함도 아닌데, 아, 또 햇빛이 또 아까우니까 <laughs> 잠깐 제가 집에 있는 동안만큼이라도 이렇게 한번 내놔 볼까요? 이거 보세요. 이거 터치미예요. 터치미가 그래도 음, 들어오기 전보다는 뭐 조금, 조금 이제 색감이 변화가 있긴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코끝에 점은 이제 완연하게 찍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겨울 동안에 날씨가 추워지면 뭐 서서히 더 물이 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본답니다. 이거는 제가 항상 지정석으로 로사로아는 여기다 이렇게 내놓죠. 근데 이따가 제가 외출을 할 때 오후쯤에 또, 아니 저녁 늦게쯤 비 소식이 살짝 있어요. 그렇긴 한데 지금 뭐 비 맞추기가 애매하니까 나가기 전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들여놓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많이 내놓진 않는데요. 일단은 좀 조금 햇빛도 아깝고 온도도 사실 진짜 아까워요. 십팔 도면 진짜 봄, 봄 날씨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온도가 좀 아깝기는 한데, 그래도 한 가지 좋은 거는 뭐 이제 몸이 조금 편하니까 이렇게 들였다 내놨다, 그리고 이제 바깥에서 추위에 오돌오돌 떤다, 뭐 이제 온도 뭐 이런 거는 신경을 조금 덜 쓰게 되니까 조금 편안한 건 있어요. <laughs> 안으로 조금 일찍 들였다 싶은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그래도 조금 몸은 좀 편하게, 어, 또 마음도 편해요.
위험 부담이 그만큼 많이 줄어드니까 조금 마음은 편한데요. 어쨌든 날씨가 좋아가지고 어제 밤에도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그렇게 잤어요. 그렇게 잤어도 온도가 좋아가지고 이 아이들도 좀 편안해 보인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죠. 색감도 이제 거르대에서 이제 완연하게 이렇게 들어가지고 웬만큼 많이 들었어요. 드네 안 드네 맨날 그렇게 얘기를 했어도 은근히 은근히 그렇게 색이 들어서 안에다 전부 이렇게 모아놓으니까요. 음, 전혀 안 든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거리대 있을 때보다 색감이 더 완연하게 들었다라는 느낌? 이제 가까이 옹기종기 모아놓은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여기 약물 관수를 했잖아요. 약물 관수를 해가지고 지금 백분이 있는 거 뭐 이런 거 지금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그런 게 이제 살짝살짝 이렇게 가쪽으로 약물이 묻어가지고 조금 지워졌어요. 그래서 색감이 더 돌출되게 보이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창 같은 경우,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들은 것 같아요. 안에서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제 햇빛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또 다르게 보이거든요. 오늘 아침에 해가 안 들어가지고 안 나와서 잠깐 볼 때는 우중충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그래도 햇빛이 좀 이렇게 나니까 색감이 더 돋보이고, 이렇게 제가 이제 색감 물 안 든다고 하나가 저 아이잖아요. 저 아이가 이 로사로아만큼 색감이 드는 아이예요. 요거 모란이랍니다. 진짜 예쁘게 작년에 예쁜 모습을 봤는데 올해는 이제 요 정도예요. 아직까지는. 그런데 예전에 제가 저를 가르쳐 주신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육이는 한 해 예쁜 모습을 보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한 해는 요 아이 건강을 위해서 케어를 해야 된다라고, 그래야 오랫동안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때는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몰랐어요. 근데 작년에 제가 요 모란이를 아주 예쁜 모습을 보고 나니까 올해는 요 아이가 이제 건강세를 회복하느라고 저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뭐 사실 몰라요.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제 위로를 하는 거죠. 어, 그런 마음이 살짝 들더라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그래도 음, 들어올 건 들어오고 예뻐지고 또 다져질 아이들은 다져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노숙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제 십이월 달에 드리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다육이를 제가 키워보니까요. 어쨌든 다육이도 이제 환경에 이 적응을 잘하는 식물 중에 하나다, 이런 생각을 늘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자 그 정해져 있는 환경에 이 다육이들이 적응을 해요. 그리고 누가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또 그 키우는 방법에 따라서 이 아이들도 약간 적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 딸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 물을 준다라고 그렇게 들었거든요. 근데 어, 얼굴이 아주 작아지긴 해도 늘 같은 모습으로 살아있어요. 이제 그 아이는 한 달에 한 번 물 받아 먹는 걸로 적응이 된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보통 보편적으로 봄하고 가을에는 이 주 텀으로 해서 한 번씩 물을 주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도 그 이 주 텀에 적응이 돼 있어가지고 이 주가 지나면 물거품 내색을 분명히 하는 것 같아요. 얼굴을 줄이든지 하엽을 만들든, 하엽을 만들어내든지 뭐 이런 모습을 보인답니다. 그래서 그 환경에 내가 키우는 방법에 물타임에 이 아이들이 어느 정도는 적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키우시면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자, 이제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좋지만 내일부터는 이제 영하의 날씨 예보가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겨울나기 위해서 걸이대 생활을 철수하고 전부 이렇게 안으로 들여 놓았을 때 이 아이들은 이제 겨울 동안에, 겨울 동안에 지금 현재 모습, 이 현재 모습을 최대한 유지하는 게 우리가 목적이죠. 그래야 이제 봄에 또 색감은 조금 빠지겠지만 봄에 다시 물이 들기 시작하면서 예쁜 모습을 연속적으로 이어서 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여름보다는 겨울이 훨씬 수월하고 겨울이 이 아이들을 유지하는 게는 조금 더 수월해요. 일단은 온도가 낮기 때문에 뭐 웃자람도 조금 덜할 것이고 무름병 뭐 이런 거 탄저병 여름에만 많이 올 수 있는 그런 병도 이제 많이 덜할 것이고 또 어쨌든 벌레 벌레도 이제 없어야 되겠지만 겨울에도 여름보다는 조금 덜 하거든요. 그래도 이제 완전히 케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겨울 관리 쪽으로 한 두 가지 정도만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뭐 어디서 키우든 마찬가지긴 하지만요. 특히나 베란다에서 중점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방법, 뭐 요거에 한 두 가지 정도라고 목표를 세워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베란다 안에서 겨울 동안에 아프지 말아야죠. 어, 벌레도 생기지 말아야 되고 무름병 물 차는 거 뭐 이런 것도 없어야 되는데 여름보다는 확률이 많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전혀 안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겨울 동안에 잘 지내기 위해서 우리가 예방을 하는 거잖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번 병이 생기면 이게 잡기도 힘들고요. 예뻐지기도 너무 힘들고요. 진짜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건강한 아이들까지 제대로 케어를 못할 정도로 그렇거든요. 그래서 미리 예방이, 저는 다육이는 병충해는 예방이 구십 퍼센트 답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방만큼은 제가 철저히 하려고 노력을 한답니다. 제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일 년 차 때는요, 여기서 깍지 케어, 뭐 탄저병 케어, 무름병 케어 엄청 했었어요. 엄청 했고 보내기도 엄청 많이 보냈고, 근데 이제 해가 지날수록 이게 한번 경험을 싹 하잖아요. 깍지 때문에 마음고생하고 또 탄저병 때문에 마음고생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예방이 예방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를 깨닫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다른 건 좀 게을러서 다른 분들보다 늦게 들여놓고 일찍 내보내고 이런 거 잘 못하고요. 또 분갈이 막 빨리빨리 못하고 또 그런 건 있어요. 굉장히 늦습니다. 그런데 방제만큼은, 방제만큼은 남보다 빠르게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그 적절한 시기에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거, 그거 한 가지는 제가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 베란다에서만큼은 방제를 철저하게 하면 그 아픈 다육이가 생기는 확률이 진짜 확실히 떨어져요. 확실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일일 하루에 최소한 한 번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매일 똑같은 아이 보여드리죠. 매일 똑같은 아이, 뭐 줄리아나, 로사로아 똑같은 아이예요. 드라큘라도 거의 뭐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보여드리는 것 같고, 매일 똑같은 아이를 삼백육십오 일 보여드리는데 제가 아픈 다육이 뭐 말없이, 말없이 제가 없애버릴까요? 음, 근데 영상을 한번 싹 보시면 내, 제가 말없이 없애버린다 하더라도 그 확률이 확실히 떨어진다는 거죠. 매일 보여드리는 제가 저 안쪽에 제가 꺼낼 수가 없어서 겨울엔 이게 단점이에요. 너무 빡빡하게 넣어놔가지고 꺼낼 수가 없고, 지금 햇빛이 안 보여서 어둡게 보이지만 이거 인디안 곤봉이랍니다. 저게 이제 육 년 차예요. 근데 이제 겨울이라고 쟤도 찬바람 쐬니까 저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오는데 이 새 잎장을 계속 만들어내요. 근데 제가 이제 못하는 거는 다육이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덩치를 막 키워가지고 아기 자구 숨풍숨풍 만들어내고 뭐 이런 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마디게 키우고 덩치를 저는 이제 못 크게, 못 크게 물관리를 하고, 또 이제 덩치가 어쩌다가 이제 덩치가 커지거나 아기가 생기거나 하고 하면 제가 이제 키핑장으로 쫓아내잖아요. 자리 차지 많이 한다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이즈들이 몇 년을 키워도 다 고만고만해요. 또 새로 들어온 신입도 다 고만고만한 아이들을 데려와서 키우게 되고 그러는데, 제가 유일무이 로, 로사로아만, 요 아이만 등치가 조금 커요. 이렇게 등치 크게 군생으로 진짜 예쁘게 물드는 모습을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두 아이 정도는 사이즈를 조금 크게 데려오기는 하는데, 베란다에서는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요, 이게 취향마다 다 다르겠지만 키핑장에서도 한 가지 종류, 내가 좋아하는 다육이 한 가지 종류를 몇십 개씩 피우-, 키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요, 그냥 종류를 다양하게 한 가지, 두 가지 이제 예쁘면 두 번 정도는 데려오는데요. 베란다에서만큼은 이 중복되는 숫자가 없게끔 하려고 조금 노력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늘 작년이나 올해나 사이즈가 고만고만한데, 그래도 한 가지 다른 점은 뭐냐면은요, 물들의 차이가 달라요. 제가 초보 때 일 년차, 이 년차 때 베란다 영상 찾아보시기 힘들겠지만 그거를 한번 보시고 지금 현재 상태의 다육이 모습을 보시면 이 색감 차이가 확연하게 다르다는 거, 제가 그거 하나는 말씀을 드린답니다. 그래도 제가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는 거, 항상 말씀드리는 거, 다육이를 키우는 공간에 최적의 장소는 베란다다라는 말씀을 제가 간간히 드리거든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여름나기, 겨울나기가 조금 수월해요. 특히나 겨울나기가 훨씬 수월해요. 이제 옥상이나 주택에서 키우시는 분들은요, 이제 봄, 여름, 가을은 진짜 베란다보다 좀 좋아요. 좋기는. 그런데 이제 겨울나기가 힘들죠. 그런 분들은 여름나기보다 오히려 겨울나기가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제 햇빛이 일도 없는 뭐 계단이라든가 또 지하 창고, 또 그렇지 않으면 작은 방, 춥게 관리해서 작은 방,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니까 훨씬 어려워요. 그런데 베란다는 그래도 이렇게 간간히 아침 저녁에 겨울 햇빛이라도 햇빛을 쐬어줄 수가 있고, 창문을 열어서 뭐 노숙 비슷하게 이제 그 온도 관리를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베란다가 최적의 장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올 겨울은요, 우리 초보맘님들께서 겨울나기 목표를 정하시는데 두 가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두 가지가 뭐냐 하면은요, 일단은 다육이가 아프지 말아야죠. 안에 들어와서 아프면 또 속상하잖아요. 벌레 생기고 또 물이 차고 또 습해서 잎장이 떨어지고, 이런 걸 없게 하기 위해서 이제 방제, 예방, 예방을 미리 해놓고 그래도 수시로 관찰하셔야 돼요. 이 방제, 예방이 백 퍼센트는 아니거든요. 확률을 많이 줄여준다는 것 뿐이지 백 퍼센트 케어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수시로 관찰해서 요 다육이들이 병증이 있는지 없는지 관찰을 한번 해보시고, 벌레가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또 민입장에 물이 차는지, 또 뿌리가 흔들릴 수가 있어요. 이제 겨울에 물을 많이 주질 못하니까 약간 물이 부족해서 뿌리가 흔들리고 이제 그런 것도 있고요. 잎장이 이유 없이 색깔이 변하고 또 거뭇거뭇해지고 윤기가 없어지고 이제 이런 거를 수시로 관찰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때그때 케어를 하셔야 되겠죠. 일단은 병충해가 없이 키워야 한다는 거를 하나를 목표로 하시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는 목적이 예쁜 모습을 보기 위한 거잖아요. 이 예쁜 모습을 일 년 내내 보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꽃보다 예쁘다라고 늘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꽃은 데려다 놓으면 한 계절만 예쁜 모습을 보고 그 다음부터는 시들어서 푸릇푸릇한 잎장을 삼 계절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는 거는 이 꽃 같은 모습을 사계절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키우는 거기 때문에 이 이제 이 꽃 모양, 꽃 모양 수형이죠. 수형. 수형을 그대로 지금 들어온 요 들어와서 많이 햇빛에 달달달달 달궈가지고 들어온 현재 모습을 최대한 유지시키려고 노력하는 거, 그거 이제 두 가지를 목표로 삼아서 겨울나기를 하시면 되는데, 그 수형을 유지시키려면 첫 번째가 이제 웃자라지 않게 해야 되겠죠. 햇빛은 부족하겠지만 그 부족한 거를 이제 물 조절이나 이런 걸로 이제 조절을 해서 또 통풍, 바람, 햇빛이 부족한 바람이라도 많이 쐬어줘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이 예쁜 꽃 모양의 얼굴이 변하지 않게 관리하는 거, 웃자람 방지, 그거하고 병충해하고 두 가지만 목표를 해서 겨울 동안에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에요. 일 년을 비교를 하면 겨울나기 뭐 두 달, 두 달에서 반, 그 정도면 좀 짧은 기간이고요. 또 햇빛 없이 부족한 공간에서 이 지나는 기간이 두 달이다 하면 상당히 긴 기간이죠. 근데 그 두 달 사이에, 어, 아주 못 알아볼 정도로 수형이 망가지고 변해지는 그런 모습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경험을 하다 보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수형이 망가지지 않고 예쁘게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조금씩 터득해 가실 거니까 너무 조급하게 마음먹지 마시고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면서 이제 아파서 보내기도 해봐야죠. 그렇게 보내면 오히려 경험을 직접적으로 경험을 통해서, 어, 공부가 훨씬 잘 돼요. 간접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직접적으로 내가 겪어보고 하면 공부가 훨씬 잘 되긴 하지만, 그래도 그 공부를 하기 위해서 다육이가 아파지면 속상하죠. 속상하니까, 어, 방제 미리미리 지금 날씨 추워지기 전에 아직도 안 하셨다면 하시고요. 날씨 추워질 때는 제가 개별 방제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미리 하세요. 다육이가 상태가 어, 이상, 얘 이상해 하고 그때 방제를 하시면 늦어요. 그래서 이렇게 현재 상태가 예쁘고 깨끗할 때 그때 미리 방제를 하시라는 거 제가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제 숫자가 많다 보면, 음, 미리미리 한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날씨 따뜻할 때 수시로 아프지 않게 관리하는 거, 개별적으로라도 약이 필요하다 싶으면 한 번씩 뿌려주시고요. 어, 물 관리를 이제 줄이, 줄이다 보니까 수분이 부족해서 얼굴이 조금 줄어든다 하면 그런 아이들은 물량을 조금 늘려서 조절을 하고 이제 요런저런 방법을 써서 지금 현재의 꽃 모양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를 하는 거죠. 어, 겨울 동안에 그 두 가지 목표를 잡아가지고 다육이 관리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이제 이렇게 다져지고 색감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수형을 갖춘 아이들은 괜찮은데 요렇게 이제 아직 다져지지 않고 색감도 안 들어오고 이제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요런 아이들이 이제 일차적으로 우선적으로 웃자람도 조금 더 심할 거고 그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 조절로 조금 불쌍하다 싶게 물을 좀 부족하게 그렇게 하되, 물은 부족해도 어쨌든 통풍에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빡빡하면은요, 이 통풍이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저, 저도 속에 이렇게 하엽이 많이 있잖아요. 하엽 제거 수시로 해주시고 또 창문을 열고 닫아서 수시로 공기를 돌려주는 그런 작업도 하고, 이제 물도 조금 더 아껴서 주고 그렇게 하는 방법으로 해서 조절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얼굴이 줄어들면 물을 조금 더 주고, 얼굴을 너무 빵실하게 키운다, 퍼진다, 뭐 이런 모습이 있으면 물을 조금 줄여주고, 이제 이런 방법으로 겨울 동안에 두 가지 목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약물 관수를 전부 하고요. 이틀 하루, 이제 오늘이 이틀째죠. 이틀째인데 지금 화분을 이렇게 들어보면은요, 무거워요. 묵직합니다. 요거 엘사랍니다. 제가 엘샤가 조금 물이 많이 고파서 말라 있어가지고 물관수를 이틀 전에 미리 하고 방제하는 날 그냥 같이 줬어요. <laughs> 연거푸 주기는 했는데 그새 이렇게 하엽을 조금 만들고 있기는 한데 색감이 이제 이제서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아이고 햇빛 부족한 아라칸에 놔가지고 좀 미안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요 모습을 그대로 이제 유지하도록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제가 약물을 줘가지고요, 이 백분이 있는 아이들이 백분이 많이 이렇게 좀 지워졌어요. 요거는 아주 성격 순한 케라리언이죠. 케라리언이 백분이 좀 얼룩얼룩 지워지고, 이것도 이제 원종 콜로라타인데요. 아, 요 아이도 지금 여섯 살 먹은 아이예요. 덩치를 많이 키우고 뭐 자구 달리고 이런 건 못했어도 해마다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작년보다는 조금 덜하답니다. 그리고 이제 걱정스러운 아이가 가을 분갈이를 좀 늦게 해가지고 자리를 좀 늦게 잡아서 요렇게 있는 이런 고사홍 철화 같은 아이, 그런 아이들도 케어를 해야 되겠고요. 이제는 키우면서 진짜 안쪽에서 햇빛 부족해서 얼굴이 조금 망가진다 싶으면 이제 자리 바꿈, 자리 바꿈으로 조절해서 되도록이면 이제 골고루 혜택을 받아가지고 웃자라지 않게 그렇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죠. 현재 상태로는 아주 이쁜데 저도 이, 이 모습을 겨울 끝 무렵까지 <laughs> 이 그대로 갖고 갈 수는 없어요. 이제 조금씩 변하고 물 빠지고 초록등으로 변하고 조금 키가 커서 웃자란 아이도 반드시 있을 거예요. 반드시 있어도 그래도 살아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 있으면, 초록이라도 건강한 모습으로 있으면 또 봄에 예뻐지니까, 봄에 예뻐지니까 너무 다육이들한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어, 조금 모양이 변한다, 색감도 빠진다, 웃자랄 수도 있다, 요거 감안하시고요. 그렇게 하고서 케어하시고 뭐 두 달, 두 달 아까 어, 짧다고 생각하시면 짧아요. 금방 갑니다. 그래서 이제 봄에 다시 예뻐질 수 있도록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거, 더 이쁘게 만들려는 거, 이런 거 노력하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거를 최대한 이제 그렇게 노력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만, 웃자라지 않게 하고 병들지 않게 하고, 요거 두 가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맨날 말하다 보니까 예쁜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리는데 제가 이렇게 옆에서 찍다 보니까 이 촬영하기 하나하나 이렇게 당겨서 촬영하기가 쉽지 않아요. 페리도트도 이렇게 들어왔고요. 제가 얼마 전부터 백화장이 이뻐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박화장이죠. 색감이 살짝 들어와서 이쪽으로 자리를 옮겨놨더니 그 뿔구스름한 색감이 조금 빠졌다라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이렇게 염자도 조금 추위 탄다고 제가 조금 일찍 들여놨잖아요. 아직은 그럭저럭 색감을 유지하는데 처음 들어올 때보다는 조금 빠진 것 같고, 저 안에 제가 이제 카메라를 이렇게 당겨 볼게요. 저 깊숙이 있는 아이들은 제가 하나씩 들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저 아이가 많이 말라가지고 제가 저면관수를 가을 때쯤 한번 해줬거든요. 근데 그냥 수형은 그럭저럭 유지를 하는데 저 안에서 크게 물들거나 뭐 그런 걸 기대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뿔구죽죽하게 이런 식으로 이제 물이 드네요. 저거 구슬할게요. 구슬할게. 그래도 이제 요즘 며칠 날씨가 좀 추웠다 풀렸다 요거를 좀 반복하니까 다육이 물은 조금 들을 것 같아요. 요거 길바 금인도 조금 더 들은 것 같죠. 그리고 아, 제가 키우기 진짜 어렵다 한 홍사도 아, 얼굴이 삐뚤어졌어요. 이렇게 보면 햇빛 방향으로 얼굴을 돌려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한쪽으로 그냥 놔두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조금 틀어졌어요. 그래서 방향을 조금 바꿔놓기는 했거든요. 이 아침 햇살이 이렇게 들으니까, 이렇게 들으니까 얼굴이 삐뚤어져 가지고 방향을 돌려놓기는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두 번 실패하고 나서 세 번째 아이는 이렇게 건강하게 키우고 색감까지 예쁘게 보여주니까 기특한 거죠. 이쁩니다. 자, 이 모습 그대로 유지하도록 이제 겨울 동안에 함께 같이 열심히 한번 키워보자고요. 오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한쪽 방향에서만 이렇게 보여드린 것 같아요. 해가 그새 싹 들어가네요. 중간에 오후나 저녁 늦게쯤 비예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창문만 열어서 햇빛을 보여주는 쪽으로 하고 다육이는 내놓지 않고 그렇게 가려고 하려고 한답니다. 뭐 내놓은들 이제 내일부터는 날씨가 급격히 떨어지니까요. 밖으로 나가는 일이 이제 현저하게 줄어들겠죠. 이제 그렇게 저렇게 관리하시면서 아직까지는 가을 동안에 예뻐진 모습 음, 감상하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소식 전해드리고요. 오늘도 아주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